오늘 165페이지 우리 그림에서 마지막 그림인 상대도수에 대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저번에 한번 들었던 학생들은 머릿속에 정리하면 되고, 자, 먼저 우리가 이 통계 부분에서 제일 먼저 들었던 게 뭐야? 통계 전체를 제일 먼저 들었던 거는
그 뭐더라?
줄기 잎 그림.
아.
맞니?
네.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게 통계입니다. 통계.
네.
어떤 것의 수의 의미를 공부하는 거예요. 자, 시험을 쳐서 평균이 99다. 무슨 뜻이야? 평균이 99다.
잘
공부를 상당히 잘한다. 평균이 15다.
못한다.
뭐더라?
오.
이런 식으로 수의 의미를 부여하는 게 통계예요. 어? 자, 가는데 1등급이다.
잘.
성능이 좋다 이런 말 아니야?
네.
등급이 5등급이다. 성능이 나쁘다 이런 말 아니야?
네.
이런 식으로 수에다가 각각의 의미를 부여해서 그거를 해석하게 하는 걸 통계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그 통계 공부로 처음 공부하는 게 중학교 1학년 1학기 때 처음 공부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6학년 때도 공부했어요. 그 초등학교 6학년 때 그 그래프라고 배웠을 거예요. 맞아.
네.
막대 그래프, 꺾은선 그래프, 원 그래프, 띠 그래프 배웠잖아.
네.
그런 것들이 통계의 출발점이에요. 중학교 1학년에서 배우는 통계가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뭐야? 뭐였어?
줄기와 잎.
줄기와 잎 그림 뭐?
줄기와 잎 그림.
그 다음 배운 게 뭐니? 그걸 가지고 무슨 표를 만들었어?
히스토리.
무슨 표?
도시분포.
도수 분포 표를 만들어. 모르나?
아니요?
니 대답 좀 해라. 그래 모르겠으면 시켜.
아니, 생각하고 있다고 그냥.
도수 분포표 맞니? 그 표를 가지고 그린 그림을
히스토그램.
히스토그램
히스토그램도 있고 도수 분포
도, 그,
분포표.
다각형이란 그림을 공부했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부하는 게 상대 도수와 상대 도수 그래프를 공부하면 끝이라는 거야. 알았니?
네.
이때 줄기 잎은 줄기를 뭐 50, 60, 70, 80 할 때 그 수로 나누고 이파리를 쫙 달아가지고 전체가 몇 개인지 파악하고 했는 거 맞니?
네.
도수 분포표는 그거를 계급으로 구분해가지고 도수 분포표는 계급으로 나누어가지고 계급마다 인원수, 다른 말로 도수를 적어서 표를 만드는 거 맞니?
네.
그거를 그림으로 나타내는 히스토그램이 있는데 히스토그램으로 표현하는 이유는 왜? 왜 나타내니?
쉽게 보려고.
한눈에 보기 쉬웠어. 맞니?
가로축이 뭐야?
계급.
계급, 세로축이 도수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도수.
그리고 난 뒤에 히스토그램에 각 점의 윗변의 중앙에 점을 찍어서 연결해가지고 밑에 도수 0인 거 두 개 연결해가지고 그림을 완성한 그림을
히스토그램.
아니에요.
도수 다각.
도수 분포 다각형이라 합니다. 이때 도수 분포 다각형과 히스토그램은 넓이가 같습니다. 히스토그램의 전체 넓이 어디 구하니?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의 총합.
계급 크기 곱하기 도수의 총합입니다. 어디 구한다고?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의 총합.
그러면 도수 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어디 구하니? 은찬.
똑같이.
맞습니다. 계급의 크기, 계급 간격들 알잖아. 그 계급 크기 곱하기 총도수를 다 더해서 곱해버리면 바로 도수 분포 다각형의 넓이가 나옵니다. 맞니? 이렇게 된 이유는 도수 분포 다각형의 중점을 이렇게 연결하는 히스토그램의 중점 연결했을 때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합동이 되었기 때문인 거 아니야?
네.
재영, 무슨 합동? 생각해서 대답하는 겁니다. 이거 보고 대답하는 게 아니고
음.
그게 시험, 이 범위에 나오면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이게
ASA.
ASA 합동입니다. 왜? 여기가 90도, 90도 맞나?
네.
이 각이 엇각으로 크기가 같고 이 길이가 중점이다 보니까 절반, 이 길이가 중점이니까 절반 같지? 그래서 ASA 합동입니다.
네.
그래서 넓이가 같은 거야. 그러면 도수 분포 다각형은 왜 그리니? 히스토그램만 있으면 되는데 굳이 도수 분포 다각형을 그린 이유가 뭐니?
비교하기.
중요한 앞에 말이 빠지면 안 돼요. 어떤 걸 비교할 때 좋은 거니? 총도수가 같은 두 반을 비교할 때 유리한 거예요. 어떤 반?
총 도수가 같은.
총도수가 같은 두 반의 실력이나 능력을 비교할 때 좋은 거예요. 그럼 총도수가 다르면 비교하기 힘들다 이 말입니다. 왜? 도수가 다르면 그 도수 분포 다각형의 넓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도수 분포 다각형의 넓이가 계급의 크기 곱하기 총도수 아니야? 근데 총도수가 달라버리면 넓이가 달라지는 거 아니야?
네.
맞니? 그러면 비교가 힘들어져. 그래서 도수 분포 다각형은 반드시 어떤 두 집단을 비교하니?
총 도수가 같은.
총도수가 똑같은 두 집단을 비교할 때만 쓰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그러면 이제 상대도수를 왜 배우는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럼 상대도수를 배우는 이유는 결국 상대도수 그래프가 총도수가 다른 두 집단을 비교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총도수가 같은지 다르든지 상관없다 이 말이야. 그때는 상대도수 그래프를 딱 그려버리면 총도수가 달라도 크기가 똑같은 넓이가 나와요. 그거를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알았니? 자, 제일 중요한 거. 상대도수가 뭐니? 이게 제일 중요해. 상대도수가 뭐냐 하면 전체 도수에 대한 각 계급의 도수의 비율이 상대도수야. 상대도수가 뭐라고? 전체 도수에 대한 각 계급의 도수.
전체 도수의 계급의 도수의 비율.
자, 비율이라는 게 그 자체가 비율이기 때문에 봐봐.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상대도수는 전체 도수의 분의 어떤 계급의 도수, 지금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아니야?
네.
맞니? 이거 알면 식이 3개가 만들어지는 거 아나?
네.
자, 이게 맞아지면 전체 도수는 공식이 뭐니?
상대도수분의 계급
오, 좋아요. 상대 도수분의
도수.
그 계급의 도수 됐나?
네.
그 계급의 도수. 이해되니? 이거 알고 있니? 중요한 식이다. 이거하고 이거 자리 바꾸면 되는 식이다. 그 다음에 그 계급의 도수는
그 상대도수분의 전체 도수.
상대도수의
아니거든.
전체 도수분의
전체 도수 곱하기 상대 도수예요. 그 계급의 도수를 알고 싶으면 너를 없애기 위해서 양면에 전체 도수를 곱한 거예요. 맞니?
네.
그래서 뭐라고? 상대 도수 곱하기
전체 도수.
전체 도수. 이 세 식은 하나만 외우면 자동으로 만들어져야 되는 식이에요. 이 세 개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이 세 개를 갖고 문제를 푸는데 세 개를 다 외우는 사람 없어요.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외워가지고 식을 보면서 세 개를 만드는 거예요. 하다못해 하나만 외우면 숫자 넣으면 나머지 게 나오니까. 이게 궁금하면 이 두 개 집어넣으면 되고, 이게 궁금하면 이거 두 개 집어넣으면 되고, 이게 궁금하면 이거 두 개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내 말 맞니?
네.
이 식을 못 외우면 안 됩니다. 헷갈려도 안 됩니다. 자, 상대도수가 뭐야?
상대도수 그 도수.
전체 도수분의 그 계급의 도수.
그리고 상대도수를 다른 말로 뭐라 불러? 뭐라 불러?
비율.
비율이라 부르는 거예요. 비율. 비율이라는 거는, 비율은요, 크기가, 비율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아요. 쉽게 말하면 비율은 0.7 이런 거예요. 알겠나? 그러다 보니까 이 비율을 쉽게 이해하기 힘들다 보니까 사람들은 여기 곱하기 100에서 백분율이라고 만드는 거예요. 그럼 0.7의 백분율은 얼마야?
70.
70%라고 불러야 되는 거예요. 비율 0.7에 퍼센트가 70이에요. 알겠니? 그럼 70%는 비율로 얼마니?
0.7.
그럼 여기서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되니?
나누기 8.
나누기 100. 이거 재영아 대답 좀 해라. 소윤이 그것 때문에 나갔다.
알지.
그럼 대답 좀 하라고. 0.7 비율에서 퍼센트 왜 만드니?
곱하기
곱하기 100. 퍼센트에서 비율 왜 만드니?
나누기
나누기.
이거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거는 수가 아니에요. 이건 기호예요, 기호. 이게 수예요, 수. 계산을 할 때는 70%를 사용 못해요. 70%를 수로 사용하려면 0.7이라 하고 계산해야 돼요. 알았니?
네.
자, 보세요. 요것만 보세요. 요것만. 요것만 보면 이름 뭐야?
줄기와 잎.
아니지. 줄기가 또 적은 게 줄기입이지. 이 뭐야? 도수 분포표지.
네.
네.
얘만 이름이 뭐라고?
도수
도수 분포표는 여기 계급이 나타나 있고 여기 도수가 나타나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 도수의 총합이 10 아니야?
네.
네.
그런데 여기 뭐 적어놨니?
상대도수.
상대 도수는 어디에 구한다고?
전체 도수 계급의 도수.
전체 도수분의 분의 그 계급의 도수.
전체 도수분의 특정 계급의 도수 아니야? 그럼 10분의 2 아니야? 그래서 0.2가 만들어졌잖아. 그러면 계급 25 이상 30 미만의 상대 도수는 10분의 4의 이거 아니야?
네.
이 퍼센트 적으면 안 됩니다. 퍼센트는 퍼센트 묻을 때 퍼센트 적는 거예요. 그럼 여기 0.3, 0.1 맞지? 그러면 전체 도수는
10.
10분의 10에 그 1이잖아.
1,
이거 다 더해봐도 1이잖아. 맞니? 그러면 도수가 아무리 10, 30, 50 이렇게 달라져도 상대도수의 총합은
1,
1.
항상 1입니다. 이거 엄청 중요한 겁니다. 이게 항상 1이기 때문에 도수가 다른 놈들을 비교할 수 있는 거지. 지금 알아들었니? 도수 분포 다각형은 전체 도수가 같아야지만 비교가 되는데 상대 도수 그래프는 총도수가 달라도 비교가 돼요. 왜? 상대 도수의 합이 얼마가 되기 때문에?
1.
1이 되기 때문에. 이거 그림 그리는 거거든. 이 그림 대신에 이 그림을 그린다고. 그게 상대도수 그래프야. 지금 알아들었니?
네.
그래서 여기 중요한 건 이거야. 뭐라고? 상대도수의 총합은 얼마다?
항상 1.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그리고 히스토그램하고 도수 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4,
같다.
아니, 그건 같은데 그것들은 어디에 정비례했니?
2, 8,
도수가 커지면 그래프의 넓이가 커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도수에 정비례했다고. 계급의 크기는 고정되어 있으니까 도수만 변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도수의 그래프가 정비례했잖아. 그러면 상대도수 그래프는 어디에 정비례하겠니? 상대도수에 정비례한다고요. 상대도수가 커지면 그 그래프, 그 특정 부분의 넓이가 커진다고요. 알아듣니?
네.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상대도수는 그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다. 맞니? 그 계급의 상대도수에도 정비례하고 그 계급의 도수도 정비례한다고 해. 상대도수, 도수가 커지면 상대도수가 커지는 거잖아. 맞아.
네.
그리고 여기 뭐라고 돼 있니? 전체 도수가 다른 여러 집단을 비교할 때 편리하다.
다른
중요한 겁니다. 같을 때는 누가 편리하대?
도수 분포 다각형.
다각형 맞아요. 알았니? 도수가 커지면 상대도수도 맞네.
커진다.
이거 도수 몇 배야?
네.
2배,
2배.
그러니까 상대도수도
2배.
2배,
2배 이렇게. 알겠습니까?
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166페이지에 166페이지 핵심 2번 한번 보세요.
보고 있나? 됐습니까? 자, 이거 보세요. 이걸 구하려면, 얘들을 다 구하려면 뭘 알아야 되니?
정도.
상대 도수분, 아니, 전체 도수분의 계급의 도수를 이걸 하지 않니?
네.
맞니? 전체 도수분의 계급의 도수가 상대 도수 맞니?
네.
그러면 이걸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이걸 지금 알 수 있나 없나?
없어요.
A 때문에 모르잖아.
아.
그럼 A를 구하려 했는데 A는 도수잖아.
네.
도수는 아까 적어서 알겠지만 상대 도수는 전체 도수분의 계급의 도수 아니야?
네.
네.
그러면 이 계급의 도수는 계급의 도수는 전체 도수 곱하기 상대 도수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상대도수. 네.
맞니? 근데 문제는 둘 다 모르는 거 아니야? 너의 상대 도수도 모르고 너의 도수도 모르니까 전체 도수도 모르니까 문제 못 푸는 거 아니야? 이해돼? 맞니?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여기 분명히 도수도 알고 상대 도수도 알지.
네.
그러면 전체 도수는 뭐야? 전체 도수는 상대 도수분의 도수 맞니?
도수.
네.
근데 상대 도수가 얼마?
0.2.
0.2분의 도수가.
8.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40입니다. 그럼 여기가 뭐가 돼?
40.
41.
여기는 항상 1이지.
네.
그러면 얘는 계산할 수 있나 없나?
있어요.
있어요.
있다는 겁니다. 이거 총 더해서 40 나오면 얼마 나올 거 아니야?
네.
네.
맞네. 계산하면 A가 12가 나옵니다. 12가. A가 12가 나오면 이제 40분의 12 하면 너 나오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여기가 0.2면 너는 0.1이겠지.
네.
왜?
두 배.
정비례. 맞니?
네.
그러면 여기가 10이면 너의 몇 배야?
세 배.
그럼 너는 0.3이겠지.
네.
너는 0.1이겠지. 이해돼? 그럼 요거 두 개만 계산할 줄 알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이런 식으로 칸을 채우면 되는 거라고. 요게 엄청 중요하다고. 이 식을 모르면 문제를 못 풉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167의 핵심 4번. 자, 보세요. 여기 A반, B반의 전체 도수가 3대 2지.
네.
그럼 여기 여기 A반이 있고 B반이 있어. 계급이 있을 거 아니야, 계급.
네.
이렇게 쫙 돼가지고 여기가 합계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런데 A반, B반의 합계가 몇 대 몇? 3대 2래. 이 3, 2를 이렇게 적지 말고 여기에 3K, 2K 이렇게 문자를 써야 됩니다. B는 항상 이렇게 적어야 돼요. 왜냐면 K가 1이면 3, 3명, 2명이지만 K가 2면은 6명, 4명이 되니까. 알았니?
네.
그런데 어떤 계급이니까 이 어떤 계급에서 맞나? 어떤 계급의 B가 몇 대 몇?
5대 4.
5대 4 아니야?
네.
이것도 5, 4 적으면 안 돼요. 뭐라 줘야 돼?
5K.
5K 뭐죠? K 같은 문자 쓰면 안 돼요.
5B.
뭐 5A, 4A 됐나?
각.
<laughs> 가깝니? 그래 놓고 난데 뭘 나타내라?
상대도수.
상대도수는 어디 구하니? 전체 도수분의 계급의 도수 아이가?
도수. 네.
그러면 A반은 상대도수가 3K분의
3K 5A
5A.
5A, B반은 2K분의
4
4A.
4A인데 B니까 땡땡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야?
네.
이게 B잖아, 땡땡.
네.
이걸 자연수로 나타내라 말 아니야?
네. 네.
자, 보세요. K분의 A, K분의 A니까 여기에 A분의 K를 곱하면 사라지지 않니?
6K. 네.
A분의 K, A분의 K 곱하면 약분돼서 문자가 다 사라지지 않니?
네.
예, 똑같은 게 있으면 그냥 지워도 된다 이 말이야.
네.
그 다음에 3과 2의 최소 공배수 6을 여기 곱하고 6을 여기 곱하면 똑같은 걸 곱해도 되거든.
6.
B에서는 B의 성질이다.
네.
그러면 3하고 6하고 약분되면
2.
2하고 6 약분되면 그럼 이거는 곱해서 10 대 12 맞니?
4. 12. 네.
약분하면 자연수로 약분하면 5 대 6 아이가?
4. 네.
그래서 답이 5대 6 이렇게 구하는 게 바로 이 문제고 시험에 정말 잘 나옵니다. 이렇게 주어져도 풀 수 있다고. 전체가 몇 대 몇이고 특정한 계급이 몇 대 몇이라도 문제가 풀린다고. 알아들었니?
네.
넘어갔어. 168페이지. 이게 이제 마지막 설명입니다. 상대도수 그래프는 가로축은 계급이면 똑같이 세로축이 뭐니?
상대도수.
상대도수.
도수가 아니고 이제 상대도수 0.1, 0.2, 0.3, 0.4 이렇게 적히는 겁니다.
상대도수. 네.
그리고 이 합은 얼마니? 이 합은? 이 합 무조건 1입니다.
1.
이거 넓이.
상대도수의 총합은 얼마니?
1.
그래서 이 히스토그램처럼 생긴 상대도수의 히스토그램이잖아, 이거.
네.
도수의 히스토그램이 아니고 상대도수의 히스토그램이잖아, 이거. 상대도수의 히스토그램은 합이 얼마라고 무조건?
1.
1입니다. 또 상대도수의 분포 다각형 아니야?
네.
그거는 넓이가 1입니다. 1. 무조건 1입니다.
네.
상대도수 분포 그래프 그리는 방법. 가로축에 계급의 양끝과 똑같이, 세로축에 당연히 상대도수 그렸겠지.
네. 네.
히스토그램이나 도수 분포 다각형은 도수하고 너는 상대도수 적는 거 아니야?
네.
그리고 히스토그램이나 도수 분포 다각형과 같은 방법으로 그린다. 끝이야. 점 중간에 찍고 연결한다 이 말이지. 맞나?
네.
뭐라고 돼 있는데 마지막에? 상대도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 상대도수 그래프를 하면 된다. 어? 상대도수 그래프는 계급이 차지하는 비율을 그래프로 나타낸 거 맞나 안 맞나? 상대도수를 다른 말로 뭐라 불렀어 내가? 뭐라고?
비율.
비율하고 같은 말입니다. 비율이 다른 말로 상대도수예요. 그러니까 각 계급의 비율을 알아보거나 자, 전체 도수가 다른 두 집단을 비교할 때 편리하다 이 말입니다. 알아듣겠습니까? 이것만 알면 도수 분포 다각형 이용한 거 똑같이 이용하면 돼요. 요것만 상대도수 비율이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나머지 해석은 히스토그램이나 도수 분포 다각형 해석과 똑같아. 알아듣겠니?
네.
요거는 어디 구하니? 상대도수 어디 구하니? 아까 상대도수 어디 구했니? 뭐분의 뭐? 전체 도수분의 계급의 도수 맞니?
전체 도수. 네.
그거로 구했던 거야. 됐어?